사진 출처, 가뭄에 메마른 저수지 이미지 챗 gpt 생성. 최근 몇 년간 전 세계는 기후변화로 인한 극심한 이상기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폭염, 가뭄, 거대 태풍 등 자연재해가 점점 더 빈번해지고 강력해지며 기후변화의 영향이 단순한 경고를 넘어 실질적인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후변화는 주로 인간의 활동에 의해 촉발된 지구온난화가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생태계와 인류 사회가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구 곳곳에서 기록적인 폭염이 발생하며 농작물 피해와 건강 문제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또한 강력한 태풍이 연이어 발생해 해안 도시들을 덮치고 홍수로 인해 수많은 이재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편 가뭄은 물 부족 문제를 심화시키고 있으며 식량 생산의 차질을 빚어 기아 문제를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이제 단순히 자연적인 변동으로 설명되지 않으며 기후변화의 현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기후변화가 더 이상 미래의 문제가 아니라 이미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실임을 직시해야 합니다. 전 세계적인 협력과 즉각적인 행동이 없으면 이러한 이상기후 현상은 더욱 심각한 재앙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사진 출처, 폭우로 인한 산사태 이미지 챗 gpt 생성. 지구온난화는 대기 중 온실가스 농도가 증가하면서 지구 표면 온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로 인해 기후변화가 가속화되고 전 세계적으로 폭염과 태풍 같은 극한 기후 현상의 빈도와 강도가 점차 심화되고 있습니다. 폭염은 더 강력해지고 길어지며 태풍은 더 많은 에너지를 흡수해 강력한 폭풍으로 발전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록적인 폭염과 그 영향. 최근 몇 년간 전 세계는 사상 최고 기온을 기록하며 폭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여름 유럽과 아시아 여러 국가에서는 사십 도를 넘는 기록적인 폭염이 연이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폭염은 인간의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열사병과 같은 온열질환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고온으로 인해 에너지 소비가 급증하면서 전력 부족 현상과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농업 생산성 또한 큰 타격을 입고 있으며 가뭄과 결합해 식량 공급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태풍의 강도 증가와 피해. 한편 태풍과 같은 열대 저기압 현상도 온난화로 인해 더욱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해수면 온도가 상승하면서 태풍은 더 많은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고 그 결과로 더욱 강력한 바람과 비를 동반한 대형 태풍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태풍의 발생 지역과 이동 경로 또한 변화하고 있어 전통적으로 태풍에 안전하다고 여겨지던 지역들조차 이제는 위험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발생한 슈퍼 태풍들은 수십만 명의 이재민을 발생시키고 수조 원의 경제적 피해를 초래했습니다. 태풍은 해안 도시와 농촌 지역을 휩쓸며 인프라를 파괴하고 주요 산업에 막대한 손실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구온난화가 만들어내는 극한 기후 현상은 그 영향력을 더욱 확장하고 있으며 우리의 일상생활을 위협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기후변화는 한편으로 극심한 가뭄을, 다른 한편으로는 기록적인 홍수를 초래하며 자연재해의 양극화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 두 현상은 상반된 기후 조건이지만 모두 기후변화에 의해 더욱 빈번해지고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가뭄과 홍수는 전 세계 식량 생산과 수자원 관리에 큰 위협이 되고 있으며 사람들의 생명과 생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가뭄의 악화와 그로 인한 피해. 지구온난화로 인한 강수 패턴의 변화는 여러 지역에 심각한 가뭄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가뭄은 강수량의 부족으로 인해 토양이 건조해지고 물 자원이 고갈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특히 농업의 의존도가 높은 지역에서는 가뭄이 심화되면서 농작물이 말라 죽고 이에 따라 식량 부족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와 남아시아, 호주 등의 여러 지역에서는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 식량 위기가 발생하고 있으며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굶주림에 처해 있습니다. 가뭄은 단순히 식량 문제뿐 아니라 물 부족 문제를 초래하며 이는 인간 생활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칩니다. 주요 도시에서의 식수 공급이 제한되거나 중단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으며 산업과 가정에서의 물 사용 제한이 불가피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후변화로 인한 가뭄은 사회적, 경제적으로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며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홍수의 빈번화와 그 여파 반대로 기후변화는 일부 지역에서 과도한 강수량을 발생시켜 홍수를 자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극한 폭우로 인해 강이 범람하거나 배수 시스템이 감당할 수 없는 물이 한꺼번에 쏟아져 내려 도시와 농촌 지역이 물에 잠기는 경우가 잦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홍수는 특히 저지대와 해안 지역에서 큰 피해를 초래하며 수백만 명의 이재민을 만들고 인프라를 파괴합니다. 홍수는 그 자체로도 위협적이지만 홍수 후에는 전염병의 위험이 커지고 주거지와 농경지가 파괴되어 장기적인 회복이 어렵습니다. 또한 홍수로 인한 경제적 손실도 막대하여 개발도상국뿐 아니라 선진국에서도 심각한 재정적 부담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최근 남아시아와 동남아시아, 미국 남부에서 발생한 대규모 홍수는 기후변화로 인한 재난이 이제 전 세계 어디서든 발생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진 출처, 재생에너지 이미지 챗 gpt 생성. 기후변화의 심각성이 대두됨에 따라 세계 각국은 이에 대한 대응 전략을 마련하고 있지만 아직도 많은 한계에 직면해 있습니다. 각국 정부와 국제기구는 기후변화 완화를 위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기후변화의 속도를 따라잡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탄소 배출 감축, 재생에너지 확대, 자연재해 대비 인프라 구축 등이 주요 대응 전략으로 제시되고 있지만 이러한 노력이 모든 국가에서 동일하게 이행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주요 국가들의 기후변화 대응 정책. 많은 선진국들은 탄소 배출 저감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